안녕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러분의 지킴이 백년건강입니다. 오늘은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암들에 대해 아주 자세히 이야기하고 암을 효과적으로 예방하며 활기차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비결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매일을 긍정적이고 즐겁게 그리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건강 지식을 깊이 있게 쌓아볼까요? 알면 알수록 건강해지는 지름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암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드시나요? 막연한 두려움이 앞설 수도 있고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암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완치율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신체 노화와 면역력 저하로 인해 암 발생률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만, 동시에 예방과 조기 발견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칠십오 세를 넘어서 팔십, 구십 세가 되면 오히려 암 발생률이 급격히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 연구에서는 백 세가 되면 암 발생률과 사망률이 영에 수렴한다는 놀라운 보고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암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대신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암의 씨앗은 노년 시절이 아닌 젊은 시절에 심어지는 경우가 많으며 심지어 일 세 때 발암성 돌연변이가 생기는 사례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암 예방이 노년뿐만 아니라 아주 젊은 나이부터 전 생애에 걸쳐 중요하다는 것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특히 현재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서 암 발생률이 높고 암으로 인한 사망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암 치료와 예방은 중요한 사회적, 의학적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고 실질적인 정보가 될 것입니다. 암 발생의 원인은 매우 복합적이고 다면적입니다. 유전적인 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놀랍게도 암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의 생활 습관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일상에서 선택하는 습관들이 암 발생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흡연, 고지방 식이, 과도한 음주, 그리고 환경 속 발암 물질 노출 같은 외부적인 요인 및 우리의 생활 습관들이 암 발생에 크게 기여합니다.
결국 암 예방은 우리의 적극적인 선택과 꾸준한 노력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암 종류와 함께 이를 효과적으로 예방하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전략들에 대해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예방 습관을 생활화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 갑시다. 첫 번째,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 육십 대 이상에서 매우 흔하게 발생하는 암 중 하나로 우리나라에서도 서구화된 식습관과 인구 고령화로 인해 그 발생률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입니다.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에서는 오십 세 이상부터 일 년에 한 번 분변 잠혈 반응 검사를 권장하고 있으며 여기서 이상 소견이 발견될 경우 대장 내시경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상에서는 별다른 증상이 없더라도 오 년에 한 번 정도는 정기적으로 대장 내시경을 받는 것이 초기 병변을 놓치지 않고 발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식습관 개선도 필수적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을 충분히 섭취하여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붉은 육류와 가공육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장 건강을 증진하고 대장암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며 복부 비만은 대장암의 중요한 위험 인자이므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반드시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건강한 장을 만들고 대장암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줍니다. 두 번째, 위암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특히 많이 발생하는 암 중 하나인 위암 역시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현저히 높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위암의 주요 원인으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이 가장 크게 꼽히며 이 외에도 짠 음식, 탄 음식, 그리고 보존제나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가공식품 섭취 또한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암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십 세 이상부터는 이 년에 한 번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으며 육십 대 이상에서는 더욱 세심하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식습관 개선 또한 중요합니다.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고 싱겁게 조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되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제균 치료를 받는 것이 위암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위 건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므로 평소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건강한 위는 행복한 삶의 기본입니다. 세 번째, 폐암입니다. 폐암은 국내 암 사망률 일 위로 매우 치명적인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폐암의 가장 큰 원인은 단연 흡연입니다. 직접 흡연뿐만 아니라 간접 흡연도 폐암 위험을 크게 높이며 미세먼지, 석면 노출, 라돈 등 환경적인 요인들도 폐암 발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육십 대 이상 흡연자나 과거 흡연력이 있는 분들은 저선량 흉부 씨티 검사를 통해 폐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금연은 폐암 예방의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건강을 위해 금연을 시작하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거나 금연 클리닉을 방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고 케이에프 등급의 마스크를 착용하며 실내 공기질 관리에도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합니다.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거나 환기를 자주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호흡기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폐 기능을 강화하는 것도 폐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폐는 소중하니까요. 네 번째, 간암입니다. 간암은 B형 간염, C형 간염 바이러스 감염과 만성간 질환, 그리고 알코올성 간 질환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육십 대 이상에서 특히 만성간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간암 발생 위험이 현저히 높아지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암 예방을 위해서는 B형 간염 예방접종을 받아야 하고 C형 간염은 조기 진단 및 적극적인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만성간 질환을 앓고 있다면 정기적으로 복부 초음파와 혈액 검사를 통해 간 상태를 면밀히 확인하고 전문의의 지시에 따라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간에 치명적이며 간경변증을 유발하고 결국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절주하거나 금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은 간 건강을 유지하고 간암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 만큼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유방암과 자궁경부암입니다. 이 두 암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중요한 암입니다. 유방암은 폐경 이후 여성에게서 발병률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이며 호르몬 변화와 관련이 깊습니다. 정기적인 유방 촬영술, 유방 엑스선 검사와 유방 초음파 검사를 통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으며 이 검진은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유방자가 검진을 생활화하여 유방의 변화를 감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궁경부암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에이치피브이 감염이 주요 원인으로 육십 대 이상이더라도 정기적인 자궁경부 세포 검사 자궁경부암 검사를 통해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은 유방암과 자궁경부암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특히 규칙적인 운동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어 유방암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여성 건강을 위한 꾸준한 관심과 검진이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 전립선암입니다. 남성분들에게는 전립선암도 매우 중요한 암입니다. 전립선암은 주로 육십 대 이상 남성에게서 발생률이 급격히 높아지며 서구화된 식습관과 고령화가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전립선 특이 항원 피에스에이 수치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의의 판단에 따라 직장수지 검사나 조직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게 됩니다. 정기적인 검진은 전립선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고지방 식이를 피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식습관이 중요하며 특히 토마토 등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식품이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남성 건강의 상징인 전립선을 소중히 지켜나가세요. 자, 이제 이러한 암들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핵심 생활 습관에 대해 더욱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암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의 생활 습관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노년을 만들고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적극적으로 적용해 보세요. 첫 번째, 올바른 걷기 습관입니다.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걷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경제적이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걷기는 단순히 다리 근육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 전신 건강에 놀라운 긍정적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걷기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감을 줄이고 불안감을 예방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하체 근육을 강화하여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고 균형 감각을 길러 낙상 예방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걷는 동안 주변 풍경을 감상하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 기분 전환에도 최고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걷기보다는 자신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맞춰 천천히 걷는 시간과 거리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하고 발에 잘 맞는 신발을 신고 허리를 펴고 어깨를 편안하게 내린 올바른 자세로 걷는 것이 부상 방지와 운동 효과 증대에 도움이 됩니다. 걷기를 통해 매일매일 활력을 얻으세요. 두 번째, 균형 잡힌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곧 우리 자신이다라는 말처럼 우리의 식습관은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암 예방을 위해서는 특정 영양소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골고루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붉은 육류 특히 소고기, 돼지고기, 튀긴 음식, 짠 음식, 그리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단 음식 섭취는 가능한 한 줄여야 합니다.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콩류, 견과류, 씨앗류 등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섬유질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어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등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 과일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도 식단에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암 예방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다른 만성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정기적인 암 검진입니다. 육십 대 이상 시니어 분들은 암 조기 검진을 적극적으로 받지 않아 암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 진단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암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성공률이 훨씬 높아지고 치료 후 삶의 질도 크게 달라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장암, 위암, 폐암, 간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전립선암 등 주요 암 검진을 국가에서 권장하는 주기에 맞춰 잊지 말고 꼭 받으셔야 합니다. 별다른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검진 결과에 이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추가적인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암 조기 검진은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건강검진 예약 오늘 바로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폐암뿐만 아니라 구강암, 후두암, 식도암, 췌장암, 방광암, 신장암, 위암, 간암 등 거의 모든 종류의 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담배 연기에는 수많은 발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우리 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지금이라도 금연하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에 가장 크고 중요한 선물이 될 것이며 남은 인생의 삶의 질을 현저히 높여줄 것입니다. 흡연은 간접 흡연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도 피해를 주므로 금연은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을 위한 배려이기도 합니다. 음주 역시 간암, 구강암, 식도암 등의 위험을 높이며 과도한 음주는 면역력 저하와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과도한 음주는 피하고 절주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 금연과 절주는 선택이 아닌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약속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한 체중 유지입니다. 비만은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여러 종류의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과학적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대장암, 유방암, 폐경 후 여성, 췌장암, 간암, 신장암 등의 위험을 현저히 증가시킵니다. 체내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의 키에 맞는 적절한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를 확인하고 그 범위 내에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건강한 체중 관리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체중은 건강한 삶을 위한 기본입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스트레스는 현대인의 만병의 근원이라고 불릴 만큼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켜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존 암 환자의 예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 명상, 요가, 가벼운 운동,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우리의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상 밝은 생각과 웃음을 잃지 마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여러분의 행복한 마음이 결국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마음 건강이 곧 몸 건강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상포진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상포진은 암은 아니지만 면역력이 떨어지는 육십 대 이상 노년층에서 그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수두 바이러스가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활성화되어 발생하는 질환으로 극심한 신경통과 함께 피부의 수포성 발진을 동반합니다. 그 통증은 칼로 쑤시는 듯한 고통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매우 심하며 심한 경우 후유증으로 신경통이 수개월에서 수년간 오래 지속될 수 있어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킵니다. 대상포진은 예방접종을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니 아직 접종하지 않으셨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접종 여부를 결정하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예방접종 비용은 비급여 항목이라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 고통과 후유증을 생각하면 결코 아깝지 않은 오히려 현명한 투자일 것입니다. 지역별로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정책이 다를 수 있으니 거주하시는 지역의 보건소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여 지원 여부와 금액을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면역력 관리가 특히 중요한 시니어 여러분들께서는 대상포진 예방에도 꼭 신경 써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 오늘은 육십 대 이상에서 특히 조심해야 할 주요 암들과 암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기 위한 핵심 생활 습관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암은 여전히 우리에게 두려운 존재일 수 있지만 현대의학의 발전과 우리의 작은 노력과 관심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하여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 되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조기에 병변을 발견하고 오늘 말씀드린 건강한 생활 습관들을 꾸준히 유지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활기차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은 곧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의 시작입니다. 채널명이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에 도움이 되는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